들어오면서 저한테 말을 어떻게 했었냐면 어, 소미를 보면은 항상 같았어요. 슈 둥카. 안녕하세요, 송재엽입니다. 아, 오늘은 전소미의 What You Waiting For 이라는 뮤비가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 어, 리뷰를 지금 한번 해볼 건데요. 어쨌든 어, 제가 또 소미를 또 개인적으로 레슨을 했었기 때문에 한번 소미에 대한 짤막한 에피소드와 소미의 뮤비를 한번 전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you waiting for? 지금 시작합니다. 후.
너 때문에 그래.
우후. 어, 지금 음악만 들었는데 약간 좀 경쾌하네요. 경쾌한데 약간 느낌은 소미라고 생각하면 이미지가 되게 밝고 귀엽고 약간 쾌활한 느낌인데 성숙된 이미지로 약간 좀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앞에 부분만 봤을 때는.
굳이 이해는 안 할게. 날 향한 미소가 야속해. 자꾸 그렇게 쳐다보지 마.
지금 음악 들어보니까 어, 제가 음악을 잘 알지 못하지만 약간 목소리에 전자음을 깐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면서 음.
오늘은 됐어. 모른 척 못하겠어. 이젠 솔직히 말해줘.
음.
Just tell me what you waiting for.
오.
Waiting for.
어, 뭔가, 어, 지금 음악 지금 터지는 부분 들으셨나요?
모른 척 못하겠어. 이젠 솔직히 말해줘. Just tell me what you waiting for.
우후! Waiting for 터지면서 난 춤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춤이 나올 줄 알았는데 집이 부셔지네요. <laughs> 집이 부셔지고 지금 집이 부셔지고 어, 하얀색 옷을 입은 소미와 블랙 옷을 입고 세 보이는 소미와 이렇게 대조적으로 보여지는데 무슨 내용일까요? 계속 볼게요.
Waiting for you all this time I'm faded. 매일 밤 I'm drunk and wasted.
어. 오, 뭐지? 오, 여기서는 또 단발이네요. 단발 머리를 하고 호텔 같은 데서 밥을 먹는데 이게 뭘, 뭘 의미하는 거지? 뭘 기다리는 걸까?
Just how I feel about you and why you got me doubt you. Tell me who you waiting for.
오, 방금 효과 보셨어요? 이런 효과 확실히 이런 영상 기법들을 되게 다양하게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뮤비에. 아무튼 이런 거 되게 재밌네요. 어, 뭔가 누웠다가 일어나고 누웠다가 일어나고. 다시 한번 볼게요.
You got me doubt ya. Tell me who you waiting for.
와, 와, 와. 옷이 그러면서 계속 변하잖아요. 누웠다 일어났다 누웠다 일어났다 하면서. 아, 재밌다. 그리고 지금 춤이라고 하면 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잠깐 나오는데 What you waiting for?
Just how I feel about you. But why?
어, 이런 제스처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제스처들이나 이런 것들이 뭔가 심플하면서도 뭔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이거밖에 하나밖에 안 나왔지만 <laughs> 계속 볼게요.
What you waiting for? 내가 아니라면
음, 이거 이거 대박인데? 케이크인데 케이크를 보면 촛불이 아니라 라이터예요. 어, 이거 요건 좀 반전이네요. 케이크는 약간 핑크빛으로 되어 있는데 아, 라이터가 꽂혀져 있으니까 뭔가 약간 좀 반전이네요. 확실히 공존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좀 그 대조적인 걸 보여주려고 했나? 아까 전에도 그 소미의 하얀색 옷 입은 약간 그런 여리여리한 소미의 모습과 대조적으로 뭔가 검정색을 입고 뭔가 좀 세 보이는 소미가 있었는데 약간 이 케이크도 뭔가 좀 대조적인 느낌을 보여주지 않나. 계속 볼게요.
슬퍼지지
어! 던졌어. 와, 이런 거 신기하다.
Miss you right 앞에 있는데 내 눈이 돌아가.
음.
왜 모른 척해? Tell me baby why.
오, 오, 비디오 아트?
오늘은
비디오 아트는 백남준.
상했어. 이젠 솔직히 말해줘. Just tell me what you waiting for.
오. 집을 부수네요. 자꾸 터지는 구간에서 자꾸 집을 <laughs> 부수는데 왜 자꾸 집을 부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집이라는 것 자체가 뭔가 틀인가? 기다리지 말고 더 바깥으로 나와라 이런 뜻인가? 과대 해석일 수도 있는데 딱 처음 보는 느낌들을 설명하는 거라서 이 뮤비에서 의도하는 거랑 다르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로 가끔씩 이렇게 설명해 주신 분들 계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계속 볼게요.
You want this time I'm faded. 매일 밤 I'm drunk and wasted. Tell me what you waiting for.
와,
Baby, you already know just how I feel about
와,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신기하다. 의상이 머리에다가, 머리에 뭔가 다이아몬드 이렇게 쫙 하고 이런 액세서리들이 새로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drunk and wasted. Tell me what you waiting for.
문이 깨지더니 갑자기 깨지자마자 파티장이 됐어요. <laughs> 깨부시고 나와서 놀라는 건가?
널 위한 춤을 추지만
오. 옷이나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오.
아 하고 분명히 또 바뀔 거예요. 다른 느낌의 음악 느낌으로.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한번 볼게요. 음악이 어떻게 나오는지. 역시 조금 바뀌었어요. 오! 그러면서 완전 파티네요. 하우스 파티인가 이러면? <laughs> 음? 지금 방금 전에 사람을 뛰어넘은 것 같거든요? 칼에 꽂혀서 죽은 사람을 뛰, 뛰어넘네요. 무슨 의미지? 응? What you waiting for? 마지막까지 달리게 하고 선배가 뒤로 아 일단 제가 춤이 있으면 춤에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뮤비에는 춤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네요. 이번 뮤비에는. 확실한 거는 소미가, 소미씨가 어, 살을 더 많이 뺐네요. 제가 가르칠 때보다 젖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얼굴 살도 조금 더 빠지면서 조금 더 되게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소미는 그 방송에서 나왔던 이미지와 평상시랑 엄청 저는 똑같다고 느껴지거든요. 왜냐면 제가 어, 소미를 보면은 항상 예능 같았어요. 엄청 예능 같았었는데 어, 그때 한창 제가 레슨을 할 때 그날 유독히 미세먼지가 엄청 많이 끼던 날이었어요. 그때 소미가 들어오면서 저한테 말을 어떻게 했었냐면 <laughs> 정말 걸쭉한 느낌으로다가 아 선생님 오늘같이 먼지 많은 날에는 삼겹살 먹으면서 목에 기름 쫙 내려버려야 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소미가 그 나이인데 갑자기 삼겹살 기름으로 먼지를 싹 내려보내야 된다고. 와 그때 <laughs> 그때 소미를 생각하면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지? 그러면서도 항상 에너지가 되게 밝은 에너지예요. 그래서 저도 되게 소미를 좋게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소미가 표현력이 정말 좋아요. 춤을 가르쳐 줬을 때도 제가 가르쳤던 춤보다 그 춤의 표현력이 너무 좋아서 그런 점을 항상 저는 높게 사고 있거든요. 춤이라는 것도 결국 동작에 대한 뭔가 깔끔하거나 아니면 뭔가 힘있거나 그런 것도 있지만 표현력과 그 춤의 디테일이 어, 동시에, 동시에 같이 가져가야 되는데 너무 춤의 디테일만 가져가도 너무 기계 같고 또 너무 표현만 가지고 가도 춤의 디테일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가져가야지 좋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근데 소미는 정말 이 두 개를 잘 밸런스를 가지고 가면서도 조금 뭔가 이런 표현적인 것들을 너무 잘하지 않나 라는 또 생각을 하면서 소미의 이야기는 네, 여기까지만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전에 앨범이 Birthday잖아요. Birthday, Birthday 느낌을 뭔가 좀 깜찍하고 이랬던 모습에서 성숙된 어, 소미로서 뭔가 변화를 주려고 했던 게 이번 앨범의 어, 하나의 틀이지 않을까. What you waiting for? 너가 기다리는 것, 너가 기다리는 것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게 소미 본인의 이야기지 않을까. 그 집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집을 깨 부수고 그리고 나와서 사람들과 함께 즐기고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달리는 씬이잖아요. 그것도 드레스를 입고 정말 예쁘게 꾸민 상태에서 달려나간다는 게 뭔가 세상 밖을, 아, 집 안에 있었던 소미가 이제 세상 밖에 나와서 달리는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전소미 양의 가수로서의 활동을 정말 응원하고요. 전 어, 트레이너로서도 그렇고 정말 하, 하나의 팬으로서도 그렇고 정말 응원하고 어, 앞으로도 좋은 활동 많이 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저는 춤이 조금 많이 나왔으면 제가 조금 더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줄 수 있었을 텐데 좀 춤의 부분이 좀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하지만 제가 어느 정도 가르친 가수분으로 제가 조금 이렇게 즐겁게 또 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Practice video라든지 음악 방송 활동을 한다면 그 영상을 보면서 또 한번 제가 그 춤에 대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송재엽이었습니다. 옆둥이들 안녕.